자, 바로 다음 경기, 두 번째 경기. 현재 일 승 중이고요. 두 번째 경기는 드루이드입니다. 데스윙 동영상은 식빵방송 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어, 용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상대 드루이드죠. 휘둘러치기에 죽는 이런 친구 말고 어, 얘를 하나 가져갈게요. 차라리. 아니 아니야. 빗정이 두 장이나 있었죠. 네, 얘는 꼭 나오네요. 네, 또다시 조기 출근하셨습니다. 오이쿠야, 투기장에서 불정 세 장 만나셨구나. 음, 제가 했던 경기 중에선 제일 재밌었던 게 불정을 여섯 장을 뽑았어요. 주술사를 하는데. 불... 당연히 십이 승을 했죠. 음, 매판 매판이 너무 재밌었어요. 불정 여섯 장. 초반에 조금 밀리고 있어도 예, 오 턴에 동전 던지고 불정. 상대가 정리합니다. 육 턴에 동, 육 턴에도 또 불정. 상대가 어떻게 정리해요? 칠 턴에 또 불정. 상대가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. 팔 턴에 불정 토템. 필드는 이미 제거시 되어 있습니다. 구 턴에 또 불정 토템. 상대는 게임을 종료하죠. 제일 재밌었던 경기는 예, 그거였습니다. 야, 불정 여섯 장. 하, 레전드였죠. 그 다음에 기억에 남는 거는 성기사로 티리온을 두 장을 집었던 적이 있어요. 예, 투기장이니까 가능하죠. 티리온 두 장 성기사로. 근데 그거는 고승은 못했어요. 의외로 티리온이 예, 타이밍이 또 잘 안 나오더라고요. 또 막 필요할 때는 손에 안 잡히고 예, 이 덱에서 놀고 있는 거야. 예, 좀 티리온 형님이 좀 이렇게 어, 품격이 있으신 분이라서 이렇게 조기 출근하시는 분 아니에요. 어, 사문검의 이평성화는 고승은 못했어요. 제 기억에 한 팔 승, 구 승 정도? 의외로 또 핸드가 말리더라고요. 손에 평성화가 손에 있는데 또 쓰기가 애매해. 상대 카드가 어, 어영 쓸까요? 그냥? 암흑사제 갈까요? 재미는 있겠네요. 사실 좋은 판단은 아니에요. 이거, 이거 나가면 되는데 왜 이 짓을 하냐고? 재밌으니까. 게임을 왜 하시냐고 물으신다면 게임하는데 이유가 어딨어요. 재밌으려고 하는 거지. 재밌으면 하는 거죠. 재미는 있겠네요. 한번 해봅시다.
천벌 드로우 하셨고요. 저라면은 천벌로 얘를 잡고 얘로 이거를 잡을 텐데, 어, 얘 어형이 안 죽죠. <laughs> 어형이 안 죽는 놈 나왔습니다. 아이, 기분 나쁘게. 근데 안 바꾸죠. 제가 갑인데. 자, 어둠사제, 암흑사제입니다. 이게 초반에 어형을 쓰는 게 사실은 의미가 없는 일인 게 그냥 재미예요. 어, 말씀을 드리면 이거를 쓴다고 해서 바로 다음 턴부터 이걸 쓰는 게 아니에요. 하수인이 있으면 하수인을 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쓴다 하더라도 좀 후반부에 쓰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방금은 음, 그냥 재미삼아 써봤어요. 야, 이거 어둠사제 하, 하드 카운터인데 이분? 아, 이분 어둠사제 카운터예요. <laughs> 어둠사제 카운터 맞춤 덱 가져오셨는데? 야, 참. 어, 이거 참. 이거 저 다음번에 이제 유령기사 나오는 건가요? 그러면? 무난하게 이거 가죠. 설마 어둠사 <laughs> 유령기사 나오면 진짜 할 거 없는데요, 이거는? 상대도 고민에 빠졌어요. 체력 이짜리는 못 내거든요, 이것 때문에. 어, 저기에 별섬을 써요? 여기가 아니라? 왜? 얘가 체력이 더 많은데? 아, 오 데미지죠? 아, 제가 착각했어요. 오 데미지였죠? 음, 맞아요. 필드 잡을게요. 확실하게 잡을게요, 지금. 어설프게 잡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잡을게요. 서린으로 충분하죠. 예, 확실하게 잡고 갈게요. 휘둘러치기 각도 안 나오고요. 이거를 제가 두 장이나 집었는데 원래 이거는 힐하고 같이 조합이 돼야 되는데 네, 힐을 못하니까 빗정이 좀 그래요. 이게 암흑사제 컨셉으로 덱을 짰으면 얘는 아예 안 집는 게 나았어요, 사실. 우와, 지금 뭐 하시는 거죠, 이분? 난리 났죠? 난리 났어요. 근데 공격력은 모구샨 감시자가 두 마리가 나왔네요. 음, 암광은 지금은 할 필요 없고요. <clears throat> 모구샨 두 마리죠. 사, 육, 사, 육. 아, 뾱뾱이 좀 하고, 하고 싶은데 지금은 뾱뾱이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요. 자, 이거 하나 내고요.
이렇게 갑시다. 휘둘러치기 각이 좀 나오는 것도 같고 안 나오는 것도 같고, 정답은 휘둘러치기 각은 애매하게 아닙니다. 자연의 군대 나왔고요. <laughs> 끝내주는데요? 자, 전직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죠? 이 대 이, 삼, 오 남는 코스트로 이, 삼, 오, 이, 오, 칠. 어, 코스트는 안 남네요. 코스트가 안 남는구나. 한 번 쓰고요. 한 번 더 쓰고요. 예, 아까랑 스킬이 바뀌었죠. 정신 붕괴가 됐습니다. 이거는 삼 데미지예요. 이거 버립니다. 난리 났어요. 삼 데미지. 매턴 얼음화살 날라.
아, 헤드폰 던져. 헤드폰 던져.
엄마 거 핸드폰? 엄마 심부름 왔니? 자, 엄마 갖다 드리세요. 문 닫고.
아우,
음, 그래, 고마워.
아빠가 나가고 하나가 뛰어간다.
그래요. 고마워. 그러죠? 상대가 뭐였죠? 카드 두 장 드로우 하셨나요? 뭐, 어, 어떻게 썼죠? 못 봤어요. 카드 두 장 드로우에 썼겠죠, 아마? 뾱뾱이 한번 던져보죠. 예. 던져봅시다. 두 번 맞으면 대박이고 일관성 있으시네요. 바꿉니다. 어우, 삼 데미지 들어가는 거 엄청 부담스럽죠. 고정사격 상위 호환. 아, 휘둘러치기 각이었나요? 음. 어, 허수아비 대박. 하수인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아쉽게도 하수인이 안 나왔네요. 하수인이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.
이것만 열심히 달려도 게임 끝날 것 같은데? 삼 데미지씩 한 네 턴, 다섯 턴만 달리면 되지 않나요? 음, 제대로 지금 예, 암흑사제 이 차 전직 했거든요. 자, 허수아비는 내 겁니다. 와이쿠야. 자, 일단 허수아비 꼬셔봅시다. 하, 허수아비 꼬셔야 되는데 이게 나왔네? 아, 둘 다 쓸 수 있죠, 이번 턴에. 일단 허수아비 꼬셔오고요. 턴 종료. 네, 정말 좋은 친구죠. 음, 흑마의 유코스트 전용 하수인인 인페르날하고는 상당히 비교가 되죠. 인페르날은 쓰레기잖아요. <laughs> 킬각이죠. 아, 물론 인페르날이 쓰레기라는 건 아닙니다. 좀 쓰기가 좀 애매하죠. 예. 아, 어둠의 형상. 크, 압박 쩌는데요. 여러분, 암흑사제가 이렇게 셉니다. 예, 핸드만 잘 풀리면 상대로 하여금 굉장히 예, 육두문자가 나오게 할 수 있겠네요.